네, 안녕하세요. 비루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포켓몬스터 레전드 Z-A 그 미뇽 우두머리를 무조건 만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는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고 게임 초반에 돌아다닐 수 있는 상황만 되면 무조건 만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게임 완전 극초반에도 만날 수 있는 친구이긴 하지만 레벨이 한 삼십 정도는 돼야 이제 어느 정도 포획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일단 위치는 여기입니다. 자, 블루 구 번지랑 블루 육 번지 사이에 있는 여기 비계를 올라가서 이제 이쪽 여기 솔레오 카페 있죠? 여기 건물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비계를 타고 먼저 쭉 올라가야 됩니다. 이제 이 방법은 다른 이제 우두머리를 뽑아낼 때도 어, 어느 정도 이제 효과가 있는 이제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. 미뇽 우두머리만 아니더라도. 자, 이렇게 올라와서 오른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내려가요. 그 다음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여기에 다리가 있습니다. 자, 다리를 지나가서 이렇게 보면은 저쪽에 지금 신용이 떴는데 이쪽, 이쪽, 이쪽 여기에 신용이 떠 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잡을 건 신용이 아니란 말이에요. 미뇽을 잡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, 여기서 다리를 다시 되돌아갑니다. 그러면은 저 신용이 사라져요. 그리고 다시 지나가요. 그러면은 다 리젠이 되면서 다른 애가 나옵니다. 왜 계속 신용이 <laughs> 나오는지 모르겠는데, 자, 사라졌죠? 다시 돌아가면 미뇽이 나오죠? 이렇게 반복을 하다 보면 우두머리 미뇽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나왔죠? 우두머리 미뇽이 나왔으면 이렇게 이동을 해서 잡아주면 됩니다. 이게 이거는 미뇽만 이런 게 아니라 다른 우두머리를 이제 얻고 싶다 그럴 때 또 이런 식으로 방법을 이용하면은 이제 멀리 갔다가 리젠시키고 멀리 갔다가 리젠시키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우두머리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레벨이 삼십팔, 삼십 대 후반, 중후반이기 때문에 최소 이제 포켓몬 레벨이 한 삼십 정도, 삼십오 정도, 그 정도 돼야 잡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. 자, 못 잡았고요. 두드려 패서 잡아야겠네요.
그래서 초반에 가장 좋은 방법은 잉어킹 우두머리를 잡아서 갸라도스로 몇 마리 만든 다음에 그 갸라도스로 잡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미뇽 잡아주면 되고, 이제 초반에 잉어킹이 이 번 와일드존이나 육 번 와일드존에서 우두머리가 잘 나오거든요. 그래서 요런 데서 우두머리 잉어킹을 찾아서 걔네들을 빠르게 갸라도스로 몇 마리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로 와서 미뇽 두드려 팬 다음에 이제 하이퍼볼로 잡아주면 됩니다. 이제 우두머리는 어느 정도 능력치가 보장이 된 그런 친구들이기 때문에 덩치도 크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초반에 잡아서 미뇽 데리고 다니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